자, 안녕하세요. 자, 계속. 자, 지난 시간에는, 어, 우리가 뭐, 다이어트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의 공부를 좀 했고요. 에너지와 체중 조절에 대해서 쭉 공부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파트, 자, 다량 무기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넘어가네. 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무기질. 자, 무기질은 무엇이냐? 자, 무기질은 자, 식품을 태우고 남은 재해 성분이다. 그래서 인체에는 사람에게는 몇 프로? 약 사 퍼센트 정도의 뭐가 있다? 어, 무기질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그 중에 절반은 뭐다? 아, 칼슘이다. 나머지는 인, 황, 뭐, 그 다음에 칼륨. 자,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런 무기질은 에너지를 생산, 생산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조절 기능을 한다. 사람의 이제, 어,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그러한 것인데 꼭 필요한 것들이다. 아시겠죠? 자, 생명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다. 자, 이거는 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파괴되지 않는데, 자, 어, 물 같은 경우에 이 무기질들이 조금 녹아서 이제 손실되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기질은 하루에 필요한 양이 딱, 어, 다량의 무기질이 있고요. 미량의 무기질이 있다. 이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도표를 한번 보세요. 자, 다량의 무기질 같은 경우, 칼슘 같은 경우 한 천이백 밀리그램, 인은 한 칠팔백, 자, 황은 한 이백 밀리그램, 자, 마그네슘은 한 굉장히 좀 적죠. 자, 이런 것들, 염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런 걸 반대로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된다? 문제가 발생되죠. 자, 마그네슘이 필요한 양이 저 정도인데, 자, 아주 적은 십이나 이십인데 이걸 백, 이백, 뭐 천 이렇게 먹으면 인간의 몸이 어떻게 된다? 아, 망가져 버린다. 자, 그런 것들이 뭐다? 어, 신장이나 이런 것들, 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손상을 입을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러면 내장 기관을 다친다는 거. 간이라든지 아니면 신장, 비장, 위장 이런 것들 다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대량의 아픈 같은 거, 아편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되나요? 한번 몸에 들어오면 장기에 영향력을 막 미쳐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사람이 어, 장기가 손상되고 나면 힘이 없어지는 것도 있고 체력이 약해지는 것도 있고 이 같은 게 싹 다 빠져버려요. 아시겠죠? 자, 자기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치아 관리나 또 기타 다른 장기 관리를 좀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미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은데 철 성분, 이제 아연 성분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구리, 요드, 이제 이런 것들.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아주 미량이지만은 또 필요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이제 적절한 밸런스가 이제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은 각종 이제 뭐 야채나 이제 이런 것들의 과일 또 이런 것들에 이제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적정한 섭취가 필요하고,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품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이 약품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적절하게 용량 섭취를 해야지. 어, 하루에 일정량이 있는데 그것들을 과하게 복용하면 어, 생명에 위협을 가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질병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정해야 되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는 거. 자, 알아두시고요. 자, 자, 효소에 대한 자, 어, 내용들이 있는데, 자, 무기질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자, 몸에 있는 조직을 구성한다. 자, 무기질은, 자, 칼슘이 있어야 뼈대가 형성되죠. 인, 마그네슘. 자, 이런 것들이 치아, 그리고 뼈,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경조직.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연구리 망간들은 이제 연골. 자, 콜라겐 같은 게 있죠. 자, 그 다음에 뼈 주위의 조직, 그 다음에 피부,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형성하고 또 이런 것들에 관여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무기질은 호르몬, 효소, 이런 것들을 구성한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구성물질로 작용해서, 자, 요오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갑상선, 아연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 자, 그 다음에 철은 헤모글로빈, 이런 형태로 구성 성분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분의 평형을 유지시켜준다. 자, 수분은 삼투압 현상으로 세포막을 통과하죠. 그죠? 자, 이로 인해서 이동 방향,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불균형이 일어나면 탈수 증세가 일어나고요. 자, 이런 것들, 이제 뭐 너무 많이 빠져나가는 것들. 자, 커피를 많이 마시면 수분하고 칼슘하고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제 적정하게 중성식품 우유를 가지고 보충을 또 해주면, 자, 아주 또 좋겠죠. 그죠? 이런 인간의 몸이 매일매일 진행이 되면서 생성되고 또 소비, 소비되고 노화가 일어나지요. 재생이 되고, 자, 그렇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오랜 시간 방치를 해두면, 즉 커피를 오랜 시간 마시면서 하루에 약간의 한 세 스푼 정도의 우유를 보충해 주면 되는데, 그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점점 점점 시간이 흘러갔을 때 어떤 현상? 어, 십 년, 이십 년이 흘러갔을 때 골다공증 이런 것들이 증상이 임계 질량 한계의 법칙에 의해서 한꺼번에 탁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은 먹는데 한꺼번에 확 먹는다 해서 앞 시간에 얘기했지만 좋은 게 아니다. 적정하게 매일매일 조금씩 먹는 게 중요하다. 자, 똑같은 고기를 먹어요. 어떤 사람? 자, 하루에 팔십 그램씩, 그러면 어, 칠, 팔, 오십육, 오백육십 그램의 고기를 먹는데 매일 어떻게 밥 먹으면서 이제 팔십 그램씩 일주일 동안 먹는 거하고 이틀에 나눠서 이백오십 그램 먹고 이백오십 그램 먹고, 어, 팔, 칠, 팔, 오십육, 오백육십인데, 어, 이백칠십 정도를 뭐 더 먹는다 치더라도 뭐 삼백을 먹더라도, 자, 월요일날 삼백, 수요일날 삼백 이래 먹으면 일주일에 먹는 양은 똑같아요. 단백질이라는 게 똑같은데 효과를 봤을 때, 효과를 봤을 때, 어, 병원에서 측정을 했을 때 그렇게 먹는 사람들의 흡수되는 양들이 똑같은 양이지만 건강에는 이롭지 못하더라. 매일매일 조금씩 먹는 그러한 사람이 훨씬 더 영양적으로, 어, 균형이 맞다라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어, 적당한, 적정한 섭취와 운동 효과가, 어, 필요하다. 자, 반대로 얘기하면 운동도 어떻게 되나요? 일주일 동안에 조금 조금씩 삼십 분씩 해가 쭉 하는 거와 하루에 어마무시하게 많이 운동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네, 사람이 몸살이 나죠, 그죠? 몸살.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덜 누워야 돼요. 그러면, 어, 회복이 되는데 오히려 더 뭔 효과? 역효과가 난다는 거. 자, 우리가 등산 같은 거 하더라도 사람들이 어떻게, 어, 고산지대를 올라갈 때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인체가 어떻게 적용을, 어, 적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기압차를 극복할 수 있는 시간적인, 어, 요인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한꺼번에 비행기 타고 딱 고지대 올라가서 올라가 버리면 이 혈류량이 날아가 버려요. 자, 압도 마찬가지예요. 잠수부들 가압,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압을 풀 때, 자, 아주 수중 밑, 밑으로 갔을 때 그 압에서 올라와 가지고 바로 나오면 뭐 아주 깊은 데서 나왔을 때 잠수병 들어봤죠? 잠수병. 자, 인체의 이제 고막이나 아니면 평형 감각이나 이런 것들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 압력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서서히 서서히 사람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풀어주는 거. 자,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산과 알칼리를 평형스럽게 만든다. 자, 산도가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고 알칼리성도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 것들을 조절하는 그러한 기능을 한다. 뭐가? 어, 무기질이. 자, 이 무기질은 이제 소화와 흡수를 이제 관장하죠. 그죠? 자, 자, 소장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 흡수가 되죠, 흡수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서 이 소장에서 뭐 한다? 무기질을 분리를 한다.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자, 이게 이제 장내에서 이제 흡수시켜서 이제 이제 같이 관리를 하는데, 예를 들자면은 이제 칼슘이 있어요. 칼슘이 어디에 많나요? 우유에 많죠, 그죠? 우유인데 여기는 이제 유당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러한 이제 칼슘 철분 성분은 자, 비타민 C에 의해서 흡수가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을 계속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다? 자, 이런 철분 흡수를 위해서. 자, 예를 들자면은 많은 동물들이 있어요. 자, 생쥐나 기타 등등 이런 애들은 비타민을 약국에서 사 먹어요? 안 사 먹잖아요. 그런 거 없더라도 몸에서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인간만이 비타민 C를 생성하지 못해요. 그래서 과일이라든지 아니면 인공적으로 약으로 해서 먹어요. 아시겠죠? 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게 있어야만이 이제 칼슘을 흡수를 또 잘할 수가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피테산이나 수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오히려 방해를 한다. 칼슘 흡수를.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어, 잘 만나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음식의 궁합 같은 거. 자, 토마토에 설탕을 넣어 먹으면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근하고 오이하고 같이 먹으면 좀 안 좋은 결과. 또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토마토에는 이제 뭐 소금이나 어, 기름, 올리브 기름, 자, 수용성, 지용성, 자, 이런 것들은 어, 될 수 있으면 효과를 좀 더 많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음식의 궁합이 있겠다. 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칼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슘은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데 가장 많은 무기질이다. 즉, 몇 프로? 자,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골격을 만들고요. 이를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어, 연조직에 존재를 합니다. 또, 또 그 다음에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게 칼슘이다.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게 있나요? 자, 기능은 골격을 만들고 치아를 구성한다 했죠. 자, 그 다음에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관여를 하고요. 신경 자극 전달에도 참여를 합니다. 뭐가? 칼슘이. 자, 이런 내용들은 반드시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러한 칼슘은 뭘 한다? 혈액 응고에 관여를 합니다. 혈액 응고에. 자, 이러한 많은 일들을 하고요. 또 칼슘은 소화와 흡수에서도, 자, 소화와 흡수에서도 자, 관여를 하는데, 자, 칼슘은 자, 장을 통해서 한 삼십 퍼센트 흡수가 됩니다. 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흡수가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하고, 자, 이런 것들은 촉진하는 게 있고 저해하는 것들이 있다. 자, 비타민 같은 것들은 촉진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저해하는 것들은, 자, 시금치, 무청, 근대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피덴산을 어, 함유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자, 이런 것들은 흡수율을 떨어지게 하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같이 먹으면 좀 안 좋겠죠. 자, 그 다음에 혈청의 칼슘 농도의 조절 기전. 자, 조절하는데 혈청에서, 혈청에서는 칼슘 농도를 어떻게 적정하게 인간의 몸에서 맞도록, 자, 백 밀리리터에, 자, 자, 백 밀리리터 같으면 일, 일 리터 정도 되겠지요. 거기에서 구에서 십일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다는 거, 소수지요. 그죠? 자, 이런 것들은, 어, 뼈나 신장에 이제 영향을 미칩니다. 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자, 칼슘 같은 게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겠죠. 그죠? 너무 많이 먹어도 이제 신장에, 어, 부담이 되고 재흡수되고 이런 이제 배설도 하고, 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자, 갑상선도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양적으로 보면 이제 칼슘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결핍되면 성장을 저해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루병, 뼈가 이제 굽는 거 있잖아요. 그죠? 석회화가 이루어지죠. 자, 뼈가 단단하지 못하고요. 자, 체중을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관절이 튀어나오고요. 자, 관절이 굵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골연화증. 자, 출산 경험이 많으면, 자, 안에 보면 뼈가 듬성듬성 듬성하게 꽉 안 차 있고, 자, 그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은 이제 골다공증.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결핍되면 많은 문제들이 생기고요. 자, 과잉이 되면, 과잉이 되면 어떤 현상? 자, 두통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신장 결석이 일어나요. 신장 안에 이제 돌들이 들어온다는 거, 돌이 생긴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철이나 아연, 자, 다른 무기물질이, 무기질이 이제 이용되는 것들을 방해하는, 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든지 영양학적으로 볼 때 과하면 안 되고, 이 적정해야 된다는 거, 이게 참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어, 생활하시면서 이런 부분을 어, 좀 이제는 이제 알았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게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하더라도 손님들에게 이제 이런 부분도 얘기를 해주고 적정하게 섭취될 수 있도록 어, 많은 권장을 바랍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자, 모든 것들은 어떻게 자기 것은 자기가 챙겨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예, 무기질, 그 칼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